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 전자공학부를 지금 재학 중인 스물두 살 김나경이라고 합니다. 현재 부천에서 살고 있어요. 친구의 소개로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방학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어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를 직접 모델링 해보는 기회가 저, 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탑서구 프로젝트는 매 순간이 저한테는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하나를 꼽자면 아이디어 회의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과의 특성상 그런 일을 해볼 기회가 되게 적거든요. 한 시간 안에 한 상점을 뭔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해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서로 머리를 팀원들이랑 맞대고 의견을 나누고 또 다른 팀원들이 발표하는 걸 보면서 진짜 많은 걸 배우고 느낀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했던 한 달이 전 너무 즐거웠어요. 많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랑 만나서 소통을 할 수 있었고 또 쓰리디 프린터를 제가 직접 모델링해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너무 항상 제가 재밌기만 해가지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서 언제나 한번 차를 타고 가면서 대표님한테 너무 즐겁기만 해서 걱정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표님이 그게 정상이라고 말해주셨던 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가장 아쉬웠던 점은 활동 기간이 짧았다는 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지게 된다면 좀 긴 시간 동안 한 번 더 참여를 하고 싶어요. 어, 결과가 어떻게 됐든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고 싶어요. 저희가 한 이런 작은 움직임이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켜서 다른 사람들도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가장 크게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참여한 다른 팀원들과 대표님께 너무 수고했고 감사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